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김 대표입니다. 오토그루밍 쇼핑몰의 세일 소식과 신제품 소식, 그리고 새로 입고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저희 오토그루밍 케미컬 중에서 페페형이 정말 좋다고 항상 말하고 다니는 제품이죠. 오토그루밍 아이언 리무버 사 리터 갤런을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수량은 총 삼십 개 준비를 했고요. 어, 기존 칠만 오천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오만 칠천 원 네, 가격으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철분 제거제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좋은 철분 제거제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토그루밍의 일부 제품이 새로운 라벨로 변경돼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라벨만 바뀌는 거고요. 뭐 기존 성분과 성능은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어, 기존 오토그루밍 제품들의 그 디자인은 그냥 간결한 패턴 디자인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좀 앤틱한 분위기로, 뭐 사실 저희가 그 매직크림이 잘 돼가지고 그 매직크림 디자인에서 좀 변형을 줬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우선 카샴푸와 타이어 샤인이 한 이월 십칠일부터 판매 예정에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철분 제거제 등등 해가지고 차차 저희가 라벨을 변경해 나갈 예정입니다. 매직크림 출시와 함께 동이 났던 저희 실란트 어플이죠. 실란트 어플도 이월 중순경 네, 판매 재개될 예정입니다. 올인원 와플 패드라는 이름으로 변경돼서 출시될 예정이고요. 저희가 사실 일월 중순에는 그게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월 중순 아마 한 십오일 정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십오일부터 판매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 제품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매직크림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줬는데, 아시다시피 왁스 앤 코팅에서도 항상 그 왁스 작업이나 실란트 작업할 때 사용했던 어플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드레싱 제품 바를 때 뭐 실내 가죽이라든지 혹은 뭐 밖에 외부의 타이어나 트림 이쪽에 작업할 때도 굉장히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저희가 이것도 출시되면은 한번 영상으로 이 제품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오토그루밍이 야심차게 준비한 신제품들이 삼월 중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어, 우선 고체왁스, 카나바 왁스가 출시될 예정이고요. 어, 이 제품은 저희가 일본 코팅제 회사에 직접 의뢰를 해가지고 생산된 제품이거든요. 뭐 작업성이 일단 굉장히 쉽고 비딩 슈팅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지속성까지 어, 아마 고체왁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만족할 만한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은 제작 여건상 저희가 깡통 왁스로 출시가 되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깡통 왁스는 좀 감성면에서 떨어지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최대한 이쁜 깡통 왁스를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요새 그 디테일링계에서 가장 핫한 디자이너이자 영상 제작가죠. 데일리 디테일링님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많은 기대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바로 이 제품이죠. 저희가 이제 영상 통해서 몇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습식 페인트 클렌저 제품도 삼월 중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뭐 기존 습식 패클과 마찬가지로 탈지 능력이 우수한 제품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묵은 때를 벗겨내주는 클렌징 기능까지 강화한 제품입니다. 또 이제 특수 폴리머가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습식 페인트 클렌징 작업을 할 때 도장면에 스트레스를 덜 주고, 또한 그 폴리머가 코팅의 본딩력을 향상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습식 페인트 클렌저 위에 어쨌든 작업을 마치고 왁스나 코팅제를 올리실 텐데 그 코팅제 능력을 좀 더 향상시켜줄 수 있는 제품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신규 브랜드 입고 소식입니다. 뭐 디테일링 유튜버의 대기업이죠. 세알남이 만든 카티바 신제품이 저희 오토그루밍 쇼핑몰에도 입고가 되었습니다. 뭐 저희도 하나하나씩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요. 제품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감성은 아니거든요. 근데 굉장히 특색 있게 만들었습니다. 뭐 광부스터, 그리고 세라믹 코팅제, 유리막 코팅 관리제, 그리고 실내 세정 코팅제까지 요 네 종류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깜찍한 디자인의 마그웻 타월도 네, 저희 오토그루밍 쇼핑몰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워낙 라인업이 많아서 저희가 지금 여기에 다 가져오진 못했는데 뭐 저는 이런 디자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제품도 다 만져보니까 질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기대가 되는 제품들입니다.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죠. 블라스크 세차용품도 오토그루밍 쇼핑몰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실물은 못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뭐 굉장히 깔끔하고, 네, 어, 모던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서 조금 기대가 되는 제품입니다. 어, 일단 저희가 이 제품 받고 나면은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가지고 어, 제품들이 뭐 다는 사용 못하겠지만 어떤지 여러분들한테 그 느낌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루또코트 코팅제입니다. 디테일링을 조금 오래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다 알고 계신 그 코팅제일 건데요. 네, 저희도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뭐 제품의 성능이야 워낙 입증된 제품이고요. 그래도 이제 최근 시작하신 분들은 이 제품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왁스 and 코팅 리뷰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거 통해서 느낌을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동안 품절되었던 제품들도 다시 판매에 들어간 제품들이 있는데요. 어, 우선 hands polisher 제품들, 네, 작년 한 십이월부터 판매 중단이 되었었는데 지금은 정상 입고가 돼가지고 판매되고 있습니다. 기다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 품절 풀리자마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고 계십니다. 네, 또 테이크다운 조명 세트도 지금 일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그 반도체 생산 delay 때문에 한동안 굉장히 오랜 기간 품절이 되어 있었는데요. 지금도 사실 수급은 원활치가 않습니다. 네, 멀티매치 큰 조명 같은 경우는 입고되자마자 바로 품절이 걸렸고요. 아직 수입 계획이 또 없다고 하네요. 중국의 생산이 좀 지연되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지금 헤드램프랑 그리고 손전등은 일부 재고가 남아 있습니다. 드디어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이제 삼월, 네, 본격적으로 세차를 할 수 있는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토그루밍도 그거에 맞춰가지고 신제품과 또 새로 입고된 상품들, 그리고 영상 기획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득광하세요.